이야기가 곁길로 샐때 기획 아이디어는 가끔 적군이 매설한 지뢰처럼 밟힌다. 생각지도 못한 엉뚱한 곳에서 발원한다. 우리는 누군가와 어떤 주제로 대화를 나누다가 이야기가 곁길로 새는 경험을 한다. 이로 인해 김이 빠지기도 하지만 뜻밖의 세계가 열리기도 한다. 아니, 네, 뭐라고요? 호기심을 더 품을 수도 있고 무심하게 넘길 수도 있다. 출처 고경태의 굿바이 편집장. 우리는 대화가 본래의 주제에서 벗어날 때 당황하곤 합니다. 회의 시간에 엉뚱한 이야기가 나오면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친구와의 대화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흐르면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려고 애씁니다. 우리는 정해진 길만이 목적지에 도달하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가장 소중한 발견들은 종종 계획하지 않은 순간에 찾아옵니다. 곁길로 새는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예상하지 못한 보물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순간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느 날 교무실에서 동료 선생님과 학생 상담에 관해 이야기하다가 문득 그분의 어린 시절 이야기로 화제가 바뀌었습니다. 처음에는 아, 이야기가 샜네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곁길 이야기 속에서 저는 그 선생님이 왜 학생들에게 그토록 따뜻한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의 과거 상처가 지금의 공감 능력을 만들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학생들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곁길로 샌 이야기가 제게 더 큰 깨달음을 준 것입니다. 때로는 본론보다 곁가지가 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곁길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통제력을 잃을까봐 걱정하기 때문입니다. 정해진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으면 불안해집니다. 예측 가능한 결과만을 추구하다 보면 창의성은 자라날 공간을 잃습니다. 하지만 역사상 위대한 발견들은 대부분 우연한 일탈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페니실린도 포스트잇도 전자레인지도 모두 계획에 없던 실수나 우연에서 탄생했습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흘러갈 때 진정한 성장이 일어납니다. 곁길을 허용하는 용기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니, 네, 뭐라고요? 라는 반응은 두 가지 길로 이어집니다. 하나는 무심하게 넘기며 본래의 궤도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호기심을 품고 그 새로운 세계를 탐험하는 것입니다. 전자를 선택하면 안전하지만 새로움은 없습니다. 후자를 선택하면 불확실하지만 발견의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 이 선택의 기로에 섭니다. 익숙한 것에 머물 것인가, 미지의 것을 향해 나아갈 것인가. 곁길로 샌 대화에 귀 기울이는 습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목회를 하면서 저는 상담 중에 이야기가 샐 때가 가장 중요한 순간임을 배웠습니다. 성도들은 본론을 말하기 전에 먼저 곁가지 이야기를 꺼냅니다. 날씨 이야기, 자녀 이야기, 요즘 본 드라마 이야기를 합니다. 처음에는 빨리 본론으로 들어가기를 바랐습니다. 하지만 그 곁길 이야기 속에 진짜 고민의 실마리가 숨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중요한 것을 말하기 전에 마음의 준비 운동이 필요합니다. 곁길은 본론으로 가는 우회로가 아니라 필수 통로입니다. 여러분도 누군가의 곁길 이야기에 인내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기획회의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브레인스토밍을 하다 보면 주제와 동떨어진 아이디어가 나옵니다. 이때 그건 우리 주제가 아니잖아요 라며 차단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엉뚱한 아이디어가 전혀 새로운 관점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애플의 아이폰도 전화기가 아니라 음악 플레이어에서 출발했습니다. 넷플릭스도 DVD 대여 사업의 곁길에서 스트리밍 서비스를 발견했습니다. 곁길은 때로 본길보다 더 넓은 세상으로 인도합니다. 회의 중 나온 엉뚱한 아이디어를 섣불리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도 곁길의 연속입니다. 원래 꿈꾸던 직업이 아닌 다른 길로 접어들 때가 있습니다. 계획했던 인생 경로에서 벗어나 예상치 못한 곳에 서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실패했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돌이켜보면 그 곁길에서 만난 사람, 배운 교훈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았던 경험이 오히려 가장 귀한 자산이 되기도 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곁길에 있다면 실망하지 마십시오. 그곳에서 발견할 선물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곁길을 허용하려면 시간의 여유가 필요합니다. 촉박한 일정에 쫓기면 모든 일탈이 위협으로 느껴집니다. 하지만 조금의 여유를 두면 예상 밖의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행도 마찬가지입니다. 빡빡한 일정으로 관광지만 훑고 가면 피곤만 남습니다. 계획에 없던 골목길을 걸어보면 그 도시의 진짜 모습을 만납니다. 인생도 여유 있게 살아야 곁길의 가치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효율만 추구하다 보면 삶의 풍요로움을 놓칩니다. 일정에 약간의 여백을 두시기 바랍니다. 곁길의 지혜는 경청하는 능력에서 시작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가 예상과 다른 방향으로 흐를 때 듣기를 멈추지 마십시오. 그건 중요하지 않아라고 판단하기 전에 끝까지 들어보십시오. 학생들의 엉뚱한 질문에도 귀 기울이십시오. 성도들의 두서없는 이야기에도 집중하십시오. 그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놓치는 것은 대부분 주의를 기울이지 않아서입니다. 곁길로 새는 순간에 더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삶은 직선이 아니라 구불구불한 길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목적지까지 일직선으로 갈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멀리 돌아가야 하고 때로는 되돌아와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성장하고 성숙해집니다. 곁길은 시간 낭비가 아니라 필요한 배움의 과정입니다. 하나님은 종종 우리를 곁길로 인도하십니다. 광야 40년도 요나의 물고기 뱃속도 모두 곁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곁길에서 그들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여러분도 지금의 곁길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잠언 16장 9절 말씀.